지금 어떤 계절이죠?
페스티벌 계절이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까르띠에랑 크롬하츠.
오늘 뭐 입어야 되냐, 화려하게 좀 컬러풀하게 입고 와라. 그래서
오늘 어쨌든 룩이 너무 예뻐가지고 남자친구 한 명 생길 것 같은데? 패션에 취한 남자. 취한다. 네, 안녕하세요. 패션에 취한 남자 패치남입니다. 지금 어떤 계절이죠?
페스티벌 계절이죠.
그렇죠. 진짜 많은 페스티벌을 하고 있는 페스티벌의 계절입니다. 근데 제가 또 이제 유튜버 아닙니까? 슈퍼 유튜버로서 UMF에서 VVVIP로 초대를 받아가지고 제가 2박 울트라 뮤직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세계적으로 엄청 큰 페스티벌이고 처음 가봐, 거기는.
UMF가 뭐예요?
<laughs> 제가 2박 3일 동안 가 있을 거거든요. 거기에 2박 3일 동안 가 있을 동안 입을 옷들 한번 코디해보고요. 첫날 룩, 두 번째 날에 또 입을 룩 한번 룩을 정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날 거기 가서 일일 그 인터뷰가 돼서 또 거기에 온 패피들이랑 거기에 온 친구들 한 몇 명 더 인터뷰 따보겠습니다. 패션 유튜버니까 그래서 패션에 좀 신경을 쓰고 가기 위해서 제가 이게 바닥에다 깔아놓고 페스티벌 룩을 한번 정하고 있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평소에 입던 옷이야. <laughs> 정말 편하게 평소 때보다 이제 한두 개 정도 더 넣어주는 신경 쓴 스타일로 하면 될 것 같아. 추가로 산 거하고는 원래 평소에는 내가 목걸이 잘 안 하잖아. 급하게 쿠팡에서 <laughs> 나 쿠팡에서 사.
쿠팡이요?
이런 사람이야. 바로 배송이 되잖아. 2만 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이런 거랑 요즘에 뭐 이렇게 키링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딱 차주고 뭐 포인트로 JW 앤더슨 거 신발에다 포인트를 하나 주던지 평소에 안 하던 뭐 이런 것들을 하나씩 넣어준다던가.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 몇 가지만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직원들이 난 선물로 준, 나 진짜 이거 거의 뭐 교복 아니냐? 원더마이카라는 브랜드인데 생각보다 얇아. 원래 무지 옷에다가 이렇게 페인팅 칠을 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보면 약간 멀리서 봤을 때는 군복 같은 느낌도 있고 입을 것 같아?
그거 입으실 것 같은데요?
만약 이걸 입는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명품 브랜드 홀리넘버 세븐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laughs> 그 브랜드랑 NBA랑 콜라보한 티셔츠인데 보면은 이렇게 다 디테일이나 이 절개나 원더마이카에 또 뒤지지 않는 그런 디테일이나 이런 걸 갖고 있는. 근데 나는 이제 사실 이걸 좀 고민하는 게 뭐냐면 이게 원단이 좀 두껍거든. 페스티벌 룩에서는 조금 나는 오히려 편안하고 축 처지는 원단이 더 좋은 것 같아. 각 잡힌 원단보다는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이런 게 약간 나는 페스티벌에 조금 더 어울리지 않나라는 느낌. 좀 자유롭게 느껴지잖아.
그건 밑에 뭐 입으시려고요?
심플한 스타일로 좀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이건 인사인 갤러지라는 그 유튜버 형님께서 피터 사이즈가 하는 브랜드, 언젠가 한번 불러주는 날이 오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평소에 내가 이게 약간 필살기, 이거는 진짜 거의 8부 기장이잖아. 이런 핏은 찾기 어렵거든. 하나 내가 고민하는 게 노란 색깔, 이런 거. 노란색 추리닝으로 뭔가 좀 경쾌한 느낌을 한번 줘볼까도 생각 중이야 지금. 이게 좀 튈 것 같지 않아?
대표님 잃어버릴 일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내가 진짜 자주 입는 거잖아. JW 앤더슨 건데 되게 재밌는 게 디테일이 옆으로 이렇게 돼 있고 주머니가 앞에 이렇게 돼 있어. 절개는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것도 좋은 게 뭐냐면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두께의 그 바지야. 기본적으로 페스티벌 룩은 편해야 되고 바지 같은 건 좀 통이 큰 게 좋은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코디를 입고 갈지 나만 궁금한 건 아니지? <laughs> 인천 파라다이스 UMF 현장으로 go!
제가 지금 UMF에 나와 있는데 그날 봤던 제가 오늘 입고 온 룩은 위에는 각이 잡힌 보다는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입었고요. 때 안 하던 목걸이도 했고요. 다른 친구들도 어떻게 입고 왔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Go go!
오늘 스타일이 너무 좋아서 제가 잠깐 모셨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안산에 살고 있고 건물 페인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20, 네?
저는 42입니다.
42.
네.
포인트 어떤 걸로 주셨어요, 오늘?
제가 원래 노출을 안 하는데 오늘 약간의 노출로 포인트를 <laughs> 약간의 노출.
<laughs> 그리고 또 머리도 이렇게 따셨네, 오늘.
네.
평소에 머리 이렇게 하시나요?
아니요.
이건 뭐 혹시 비비아나 이스트우드인가요?
네.
<laughs>
크롬하츠 반지를 되게 좋아하고 여기는 샤넬, 그리고 여기는 까르띠에랑 크롬하츠.
내가 보니까 페린이들은 따라할 수 없는 패션이네. 한 3천만 원짜리 <laughs> 그래피스트 만지 김지말 실장님을 또 여기서 만났네요.
반가워요.
<laughs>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특별히 뭐 신경 쓰고 입고 온 게 있나요?
사실 물어봤어요. 오늘 뭐 입어야 되냐. 화려하게 좀 컬러풀하게 입고 와라. 그래서 신상인데 이렇게.
뒤에 포인트가 더 귀엽네.
아, 예.
뭔데? 평소 만지 룩인데 좀 달라진 게 안경, 신발이 새 거네.
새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처음 신었어요. 칼라 맞춤. 여기 모자랑 다 이제 깔맞춤이에요. 나름 편하지만 신경은 썼다.
제가 이번에 우리 콜라보했던 실장님을 뵙게 됐는데 이렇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성 신발 브랜드 미슈소머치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이준미입니다.
특별히 신경 쓰고 온 룩이나 오늘 룩에 대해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뛰놀아야 되니까 그래서 5cm 워커 신고 저희 MS 워커라는 품명의 신발입니다. <laughs> 바지는 알렉산더와. 네, 여기 약간 푸는 게 포인트예요. 밤에는 또 추울 수 있으니까 가디건.
혹시 여기 나비 한 마리가 또 이렇게 가방 립스틱.
네, 맞아요. 이건 립스틱. 네, 립스틱도 발라줘야 되니까.
오늘 어쨌든 룩이 너무 예뻐가지고 남자친구 한 명 생길 것 같은데?
아, 있습니다.
아, 있어요? 아, 역시 미녀들은 다 짝이 있네. 구독하셨다고요? 여기 호텔로 이동을 했습니다. 일단 먼저 제 룩부터 소개해드리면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JW 앤더슨 청바지고요. 그리고 닥터 마틴 6인치 부츠, 페스티벌이다 보니까 노란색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마틴 로즈 모자를 살짝 여기 페스티벌이라서 이렇게 걸어봤고요. 뭐 마이크라든가 명함이라든가 뭐 지갑 같은 거 간단하게 보관할 수 있는 셀린 백 하나, 조그만 걸 미니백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시계는 300만 뷰의 그 주인공인 카시오 610 착용했습니다. 과하지 않고 튀지도 않는데 딱 그 정도로. 아, 나 머리 안 말았네. 아, 머리를 안 말았네. 머리 말고 해야 돼. 이제 머리를 <laughs> 감고 나오면 요 상태인데 한번 이렇게 말아줘야 된다. 머리를 말고 밖에 나가서 페스티벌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현장으로 go!
저 오늘 아디다스 착장했고요. 어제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제가 오늘 좀 프리하게 나왔어요.
선글라스 어떠해요?
아, 이거는 보세입니다. 4, 5만 원대인 것 같아요. 예, 이거는 티파니. 이거는 크롬하츠.
크로마트.
이거는 티파니 슈프림 콜라보입니다.
아마 3천만 원 써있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달립시다.
오늘 특별히 신경 쓴 건 키높이! 키는 포기할 수 없으니까. <laughs> 오늘 반짝이도 붙였어요.
구독하셨다고요? 네, 이렇게 오늘 제가 UMF 현장을 담았는데요. 사람도 정말 많고 음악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는 지인들이랑 이렇게 또 예쁘게 옷을 입고 온 친구들의 그 페스티벌 룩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다뤄줬으면 하는 영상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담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패션에 취해버린